네, 강프로입니다. 자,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24일 날에는. 자, 근데 중요한 점이 있어요. 한화오션이 이번 주 들어서 7%대 일단 상승이 나왔고, 지난주부터도 보면 바닥부터 본다면 거의 한 10% 이상의 상승세가 만들어졌죠. 이때 시장이 뭐 굉장히 큰 폭으로 반등했느냐? 그게 아니에요. 지금 한화오션의 악재는 한국 시장에 대한 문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한국 시장에서 불안 요인으로 짚고 있는 게 환율입니다. 환율에 대한 위험성은 사실상 지금 좀 크게 작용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한국 시장이 너무 안 좋은 부분이 지금 24년도에 계속 진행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격적으로 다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환율이 높게 유지가 된다는 점, 막 1460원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 이렇게 환율이 높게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은 나쁘죠. 근데 이걸 달러를, 즉 수출 기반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단기간에 실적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화오션이 올라가는 그 구조 자체는 트럼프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지금 1월 20일 날에는 트럼프가 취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내용들이 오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자, 지금 미국은 그쵸? 조선업이 완전 망가졌어요. 근데 지금 트럼프가 미국 군대를 그리고 해군력을 다시 높이겠다. 근데 지금 미국에서는 1년에 한두 척, 거의 뭐 두 척도 건조하기가 어렵습니다. 1점 몇 척을 건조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조선업이라고 해봤자 중국하고 한국밖에 안 남았거든요. 일본도 완전히 작살이 났습니다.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계속해서 적자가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 조선업이 쇠퇴하기 시작한 게 소련이 붕괴가 되고 나서부터예요. 있는 거 쓰면 되지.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다시 아닌 게 됐죠. 어쩔 수 없이 중국에다가 맡길 수 없잖아요. 지금 중국하고 싸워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한국에다 맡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바로 한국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한 내용이 조선업은 한국이 최고야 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건 그냥 어쩔 수 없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한화오션이 23년도부터 조선업이 다시 부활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23년도에는 삼성중공업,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6월 이전에는 대우조선해양이었거든요. 이런 종목군들이 다 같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23년도의 시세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24년도에 들어서는 시세가 좀 더 돼요. 이 왜 그럴까요? 지금 조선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게 트럼프 당선 이전까지는 친환경 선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친환경 선박에 대한 부분이 한화오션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삼성중공업과 현대중공업이 강세를 보였었던 겁니다. 이쪽이 LNG 선박 그리고 암모니아 선박 이쪽이 강세거든요. 이쪽이 훨씬 더 수주량이 많습니다. 지금 신조선가가 꺾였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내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조선가가 왜 꺾였는지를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요 내용인데, 자, 내용 보시면요. 3년간 치솟던 선박 몸값 꺾였다. 조선업 피크 아웃 다가오나. 정말 헛소리라고 보셔야 되는 게, 보세요. 효자선종, LNG 운반선, 운임, 용선료도 하락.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미 삼성중공업 그리고 현대중공업에 도크가 다 차 있습니다. 도크는 유한한데 여기서 수주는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친환경 선박. 지금 배도 자동차처럼 탄소 배출에 대한 규제를 받겠다는 거죠. 앞으로 합니다. 이런 부분을 대형 선사에서 먼저 수주를 넣고 있었는데 이미 이게 27년도까지 다 차 있어요. 지금 수주를 넣더라도 28년도에 받는데 굳이 지금 넣을 필요가 있나요? 환율이 이렇게 높은데? 그쵸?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근데 조선주의 주가는 어때요? 트럼프 트레이드에 맞게 꺾이지 않았다. 물론 일시적으로 조정을 줬었던 거는 맞아요. 시장이 너무 안 좋았고 비상계엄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있었기 때문인데 뭐 정치적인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시장에서 마지막까지 강했었던 종목군들이 어떤 건가. 그리고 지금 시장이 안정되는 과정이 조금은 나오고 있어요. 환율은 아직까지 떨어지지 않고 있지만 코스피가 더 이상 떨어질 수 있는 폭이 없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어떻습니까? 강세죠. 그렇죠? 근데 지금부터는 한화오션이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 왜? 트럼프 트레이드에 맞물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조선가가 꺾였다는 이런 기사가 지금 돌고 뭔가 좀 나빠 보이는 그런 뉴스들이 좀 나오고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굳이 지금 수주를 넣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도크를 선점하는 것까지 이미 다 찼습니다. 그렇죠? 내년, 내후년 이때 빈 도크를 선점하는 것까지 모두 찼기 때문에 수주가 정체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미 full capa로 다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실적은 당연히 좋아진다. 이런 상황에서 실적 개선이 항상 실적을 보시는데 실적은 그 뒤에 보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가는 이 신고가 구간, 주도주가 되는 이 첫 번째 단계, 신고가를 돌파하는 이 구간에서는 실적이 좋아지지 않아요. 근데 올라가는 상황이 나왔을 때는 실적 확인을 하고 갑니다. 여기서 실적 확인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현대중공업이에요. 현대중공업은 이제는 실적이 꺾이면 안 됩니다. 근데 실적이 아직까지는 꺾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환율이 지금 이렇게 높은데 높은 달러를 받아서 원화 표시 실적으로 딱 가봐요. 그러면 조선주들은 환율이 높은 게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나쁘죠. 비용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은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 트럼프는 저금리 저환율 기조입니다. 이런 부분이 트럼프 1기 때도 지속이 됐었고 지금 코멘트를 하는 내용들도 모두 여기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을 봤을 때 너무 조금 뭐 주가가 너무 더딘 거 아닌가 이렇게 보실 것 같은데 앞으로는 조선업의 대장주는 한화오션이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선주들은 시장을 한번 보면 아실 수 있는데, 자, 내용 보시면 업종 차트입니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너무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조선주가 이렇게까지 버텨왔다? 주도주 확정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었던 거고, 조선주 말고 다른 종목군들 한번 볼까요? 제가 유일하게 주도주라고 말씀드렸었던 거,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더 이상 빠지진 않아요. 하지만 올라오기도 어렵다. 여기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정배열로 바꾸고 장기 이평선 넘어야 되고 여기까지 가는 거, 장기 이평선 지금 어딥니까? 7만 원이죠. 7만 원까지 올라가려면 성장성을 부각시켜야 되는데 삼성전자 지금 상황이 성장성을 부각시킬 수 있어요? 다 빠진 거지만 다 빠진 건 조선주에서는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다 빠졌다는 건 이미 삼성전자의 성장성이 꺾였다는 부분을 주가 반영이 끝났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이제 돈도 못 버는 상황이 나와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올라갈 때는 돈을 잘 벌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돈을 잘 벌 것 같아서 올라가는 거고, 내려갈 때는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라 돈을 앞으로 성장하지 못할 것 같아서 내려가는 겁니다. 미증시가 왜 계속 올라요? 돈도 잘 벌고 앞으로도 더 벌 수 있는 성장성이 부각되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왜 계속 올라요? 앞으로도 더 벌 수 있는 기대 실적을 계속해서 상회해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 전망치까지 발표를 했는데 그 실적 전망치까지도 사측에서 발표하는 내용까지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발표함에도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돌파해내고 있다. 근데 지금 조선주가 딱 그 짝이다. 너무 안 좋은 상황을 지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나빠질 수가 없고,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일반적으로 상선 부분이 아니라, 그쵸? 미국과의 직계약이 이미 한화오션은 해놓은 부분이 있죠. 유지보수 계약 관련된 그 내용은 이게 전부 다 해군, 미 해군하고 계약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 한화오션 쪽으로 수주가 몰릴 수 있다는 그 신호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시장보다 월등히 강하다는 점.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종목 장세가 와야 된다 그랬죠. 이번 주 들어서는 이제 다음 주면 24년도 시장이 끝나는데 이번 주 들어서는 지금 이틀이 지났죠. 23일, 24일 이틀이 지났는데 종목 장세의 시작점이 나오고 있다는 점. 조선, 바이오, 화장품, 원전 이렇게입니다. 모두 다 트럼프 트레이드에 맞는 종목군들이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이제 가격 반등이 시작됐으니까 타점을 어떻게 잡을 건지가 중요하다. 이미 저는 매수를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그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돈 안 받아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면 되고, 자, 24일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크리스마스 전날 2부죠. 바이오 수급이 돌아섰다. 종목 장세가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바이오가 움직인 점은 종목 장세의 신호로 봐야 되고, 23일은 조선, 24일은 바이오, 이제 원전 화장품 남았다. 제가 이렇게 고른 이유는 시장보다 월등히 강한 움직임을 꾸준하게 보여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구조 내에서 시장은 벗어날 수 없어요. 하지만 상승하는 구간에서 시작하는 그 시작 구간까지 언제 시작할지 시세를 확인하기 전까지 몰라요. 이제부터 올라갑니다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올라가기 시작한 이 순간에 내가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은 그쵸? 내가 뭐 이제 바닥이겠거니 해서 일정 부분 자금을 투입할 수 있겠지만 개인 투자자는 그렇지 않죠. 제한된 자금에서 매매를 해야 되고 무한정 자금을 쏟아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확인하고 매매하는 것. 그래서 보유기간을 줄이는 것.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종목의 타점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한화오션의 실시간 타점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했을 때 조선주 같은 경우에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여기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0606 화면인데 실제 제 매매 내용이 나와 있는 화면입니다. 알테오젠으로 되어 있는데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알테오젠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꾸준하게 매매해온 결과 30%대 수익 구간, 내려서 보면 어때요? 18%, 14% 꾸준하게 수익 구간 만들어가고 있죠. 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한화오션도 이제부터는 매수 구간을 잡을 건데 조선주가 강했었던 뭐 7, 8월 달까지 보더라도 현대 마린 엔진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에 꾸준하게 매매해온 결과 어때요? 10%, 30%대 수익 구간 충분하게 만들어내고 있죠. 지금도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매수 타점 잡을 거다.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조금씩 미루고 있었는데 이제는 매수 타점을 잡을 거라는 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지금은 시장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거든요. 어떤 종목을 해야 되고 주도주는 뭐다, 지금 시장은 어떤 정도의 위치에 와 있다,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렸는데 지금부터는 타점 위주로 운용해도 될 만큼 시장이 안정이 된 상황이 왔습니다. 지금부터 무조건 타점 잡아야 되고요. 조선주의 대장은 한화오션이 될 수밖에 없다는 점. 왜? 트럼프 때문에. 그래서 소통방에 와서 어떻게 타점을 잡는지 보시면 되고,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격대를 잡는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화오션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어떻게 수익 전환 시켜야 되는가, 이 부분이고요. 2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죠. 그래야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두 가지 내용을 제가 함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010-8713-1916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리고 시장 너무 어려운데 1월 달에 시장 진짜 괜찮을 겁니다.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는 정해져 있어요. 그 종목군들에 맞춰서 어떤 종목을 잡고 내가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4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4분기 그리고 25년 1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